제가 디자인하고 제가 발표할게요. 음.
오.
선배님 팀플 처음이죠?
예.
어. 자, 그러면 내가 여기 투표 올릴게. 얘들아, 너네 어서 삼십팔 명 친구들아, 내가 나가야 하는지 이은재가 나가야 하는지 어서 투표해줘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가 오늘 상황극을 하려고 하는데요. 자, 던져주시죠.
응.
아까 많은 분들이 좀 상황극을 던져주셨는데, 네.
어, 다 잊어버렸어요.
짝사랑하는 선배가 과외해줬는데 <laughs> 흥 웃다가 코딱지가 튀어나.
아, 안 돼!
해볼까? 코딱지? <laughs>
언니 뭐 할래?
서로 바꿔가면서 해보자.
그래.
내가 일단 튀어나와 볼게.
잠깐만.
자, 당첨됐습니다. 첫 번째 상황극은 좋아하던 선배에게 과외를 받는 대학생, 대학생인가 그럼? 고등학생?
대부분 대학생이지 않을까?
잠깐,
아, 근데 회사일 수도 있잖아.
뭐, 뭐 배우는 건데? 무슨 과외야?
언니가 배우는 입장 한다며 지금. <laughs> 언니 뭐 배울 거야?
나는, 나는 이직 준비를 위해 코딩을 배울게.
아가리. 어, 어, 언제야? 언제야? 너 정말 잘 웃는구나? 회사 사람들이 다 너 웃는 거만 쳐다보고 가서 입 좀 조용히 좀 해.
선배!
볼륨 좀 낮춰! <laughs> 이직 준비하는 거 조용히 하자고 했잖아. 스터디하는 거 조용히 하자 했잖아.
선배 이렇게, 아, 선배 이렇게 아, 아기 힘이 세요. 선배 이렇게 아기 힘이 세요. 속마음, 속마음. 하, 내가 저 아기 힘에 반했지. <laughs>
<laughs> 졸라 싫어. 자, 노트북 켜. 이제 코딩, 코딩 시작한다.
네, 선배. 선배 저번에 가르쳐준 그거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저 설명 좀 해줄 수 있어요?
코딩! 컴퓨터는 모두 이진법인 거 알지? 영과 일이야. 알았니? 인재야?
선배, 저 옛날부터 이진법이 잘 이해가 안 갔어요.
<laughs>
<laughs> 저 이직할 수 있을까요, 선배?
몰라, 나한테 척해. 일단 뽑아두면은 자를 수 없어. <laughs>
선배가 먼저 이직해서 저 좀 이끌어주시면 안 돼요?
그런 건 불가능해. 각자 도생 몰라?
속마음, 저 쿨함, 쿨함에 반했었지.
너 지금 따라오고 있는 거니? 자, 지금 입력해. 영, 일, 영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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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영, 일, 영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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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
선배, 선배 모스무오 치시는 거예요?
<laughs> 따다, 따다, 따다.
선배 모스무오, 이게 무슨 코딩이에요?
코딩의 기본 입력이야, 자식아. 영, 일, 영, 일.
지금쯤 내가 푸훗 하고 웃어준다면 저 선배도 나한테 틀림없이 넘어오겠지? <laughs> 선배, 그거 알아요? <laughs> 아, 여기야?
거기 없어. 여기거든.
아, 여기야?
<laughs> 여기 있거든.
오케이, 오케이. 어? 선배!
너 이거 결, 결석이니?
아, 잠깐만.
<laughs> 입에서 결석 나니?
이건 거의 유성 아니니? 왜 이렇게 큰 거야?
선배 이렇게까지 할 건, 이렇게까지 할 건 아니잖아.
그렇게 윰 선배는 빠르게 이직을 준비했고 <laughs> 이 은재와 은재에 대한 결, 결석설과 함께 이 은재는 퇴사하게 되었다.
그, 아, 채택 되셨습니다. 축하드려요. 자, 상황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황극 두 번째, 조별과제 시작한 재재와 윰. 하지만 한 명의 상대는 할 줄 아는 말이 음, 오, 아, 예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
음, 오, 아, 예.
어떻게 네가 음오아예 할 거야?
예. 어, 뭐, 언니가 잘할 수 있는 거로 해.
그럼 둘 다 지금 자신 있다 이거야?
어.
<laughs>
나 상황극은, 상황극 뭐래도 괜찮아. 뭐 할래?
아까 너가 말을 많이 했으니까 네가 그러면 음오아예 해봐. 아가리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저, 저 아직 졸업 못한 일공학번 이은재라고 합니다. <laughs> 얘는 해줄 수 있잖아. 얘는 해줄 수 있잖아.
얘라고 하고 있어! <laughs> 얘라고 하고 있다고!
어, 어, 무서워.
건들지 않게 해주세요.
<laughs> 일단 발표 잘하세요? 뭐 아니면은 자료조사하는 거, 피피티 만드는 거 잘하세요?
음. 음. 아, 유머해만 어떻게 하냐고!
왜 갑자기 V를 하세요?
두 번째 거. 두 번째 거!
<laughs> 갑자기 갑자기 V. <laughs> 혹시 저 몰래 셀카 찍으신 거예요? <laughs>
아가리.
어, <laughs> 왜 이렇게 꼬라보세요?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을 꼬라보세요? <laughs> 죄송한데 통성명 좀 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통성명. 인어공주세요?
오아.
<laughs> 오와요?
오아. 성이요 이름이 아야! 예쁘라 해가지고 오아 알았어? 오아라고 해.
아오.
음오아 해가지고 말 어떻게 해? 못하겠다고요! <laughs> 죽고 싶어! 말하고 싶어.
아가리.
아, <laughs> 해봐 너가. 내가 해볼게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뭐, 내 선배?
어.
<clears throat> 자, 다시. 자, 자, 저희, 저희 팀인 거 아시죠?
예.
아, 성함이?
음오.
음오?
음오와요.
아, 음, 오아, 오아, 오아씨? 아, 그럼 오아씨라고 할게요.
예.
오아씨 몇 학번이에요?
아.
알겠습니다, 선배님. <laughs> 알겠습니다, 선배님.
뭐야, 왜 선배?
아니, 학번 안 밝히는 거 선배들 아니야? 일단 다음 주에 피피티랑 피피티 대충 첫 번째 거랑 그리고 또 어, 뭐 발표하실 거예요?
예. 예.
뭐 하실 거예요? 아니면 제가 피피티요? 어떻게 해요?
음...
<laughs>
음. 알겠습니다. 선배님, 선배님 자료조사 제가 발표할게요. 음.
오.
선배님 팀플 처음이죠?
예.
어. 선배님, 선배님, 그러면 일단 선배님 번호 좀 줘보세요.
예?
아, 카톡 없으시구나. 하, 진짜. 그러면은 저희 어떻게 연락해요? 저희 뭐 어떻게 뭐 봉화라도 피울까요?
예.
네?
<laughs> 예, 예.
봉화라도 피울까요? 자, 위에 스카이라, 스카이라운지에 불 두 개 들어오는 날 만나요. 알았죠? 제가 불 두 개 켤게요, 선배님.
예, 예, 예.
아셨죠? 선배님, 그렇게 윰은 집에 가서 모든 걸 다 혼자 하고 음, 오아 선배 이름을 빼게 되는데.
예! <laughs> 바보 아니야?
아가리.
자, 세 번째 상황극은요. 과 단체 톡방에서 공개 고백 받았을 때입니다. 잠깐만, 단체 톡방. 오늘은 내가 기다려 기다리던 <laughs> 윰 선배에게, 아까 그 선배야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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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딱지 선배.
뭐 음오아의 선배라? 음오아 선배 누구야? 아, 알았어.
<laughs> 유성 선배, 유성 선배.
<laughs>
저번에 내 코딱지는 못 보셨겠지? <laughs>
야, 얘들아, 내가 저번에 <laughs> 은재 은재 코딩 알려줬는데 글쎄 유성이 떨어져. 유성이 떨어졌더라, 야. 야, 얘들아, 너네, 야, 그 조그만 데서 그게 얼마나 압이 강했으면 이만한 게 떨어졌다니까, 얘들아.
오늘은 멋지게 선배에게 고백해볼 거야. <laughs>
야, 근데 느낌 쎄하더라, 걔가. 걔가 그때 너무 민망해하는 게 그 후배로서 민망해하는 게 아니더라고.
요새 그 선배도 날 보는 눈빛이 어쩐지 심상치가 않아. <laughs> 오늘이다. 어떻게 하면 그 선배한테 로맨틱하게 고백할 수 있을까? 모두가 보는 앞에서 공개 고백?
야, 얘들아, 느낌 쎄하다고 했지. <laughs> 절대 걔랑 같은 공간에 안 있게 해줘라, 얘들아. 알았지? 얘들아!
선배, 아니 이제 정혜윤이라고 부를게. 나 선배를 처음 봤던, 나 일공학번이니까 <laughs> 십 년 전부터
공고.
너 공공학번. 나 선배를 처음 봤던 십 년 전부터 사실 선배를 좋아했어요. 오늘 이렇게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내 마음 시원하게 공개할래. 정혜윤! 너가 나의 별이다. <laughs> 전송.
한참 일하던 윰선배. 띠링띠링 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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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링. 전화 오고, 어, 무슨 일이지? 무슨 일이지?
야, 혜윤아! 카톡 확인했어?
카톡? 어, 알았어, 잠깐만.
카톡 확인했냐고!
내가 같은 공간에 있잖아.
아가리. 사십 명 단톡방.
자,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, 혜윤아, 혜윤아, 자, 지금 이 상황, 지금 저 후배 지금 쪽 줄 것이냐 말 것이냐.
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. 음성 메시지를 이- 연달아 보내는데 용기 내볼래요.
그래, 어쩔 수 없다.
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?
나도 숨겨왔던 비밀 공개해야 되겠어.
처음인가요?
그래, 이 방에서 나는 계속 남아있을 거야.
분명한 느낌
얘를 내보내자.
이었죠.
자, 저번에 그 유성 사진, 유성 사진 다 공개.
사랑이 어렵다. 좋은 것만 줄게. 전송 음성 메시지.
<laughs> 유성 사진 전송, 전송.
<laughs>
<laughs> 한 달 전에 <laughs> 너 코딩해주다가 <laughs> 우주 전쟁 난 줄 알았었다. 유성이 내 눈앞에 떨어진 걸 보고 <laughs> 나 사실 <laughs> 너 후배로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. 자, 그러면 내가 여기 투표 올릴게. 얘들아, 너네 어서 삼십팔 명 친구들아, 내가 나가야 하는지 이은재가 나가야 하는지 어서 투표해줘.
야, 민주적이다, 민주적이야. 그렇게 삼십팔 대 일로 <laughs> 이은재가 강퇴를 당한.
이은재가 단독.
아가리. 여러분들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알겠죠? 공개 고백이라니. <laughs> 진짜 끔찍하다, 그지?
어, 최악이야 진짜.
어우, 진짜 음성 메시지까지 보냈어, 막.
오!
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자, 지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서 저희는, 어, 오늘 이렇게 상황극 여러분의 의견으로 뭐가 다 나갈지 모르겠지만 꾸며봤습니다.
세 개 잘 잘 살려봐. 나쁘지 않았어.
<laughs> 그렇게 되었습니다, 여러분. 다음 주에 좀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요. 안녕. 선배!
안 돼! 나갔지! 아직도 단톡방에 안 나갔어!
아가리. 왜 음시하지? 음문석 씨도 있는데. <laughs> 이름이 어떻게 오해?
<laughs> 진짜 아씨 있으면 어쩌려고.
아, 오아 씨.